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육 년근 홍삼정 원데이스틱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식품의약품안전처에 품목 제조 신고가 된 건강기능식품입니다. 믿을 수 있다는 거죠. 육 년근 홍삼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여성분들은 이 단어 하면 눈이 탁 트여요.
어, 뭐죠, 뭐죠?
항산화.
노화 과정을 막아주는 항산화까지 있다니.
네. 이게 살짝 끝에 단맛이 돌아요.
아,
쓴맛을 싫어하는 분들도 이거는 쉽게 드실 수 있습니다.
아,
한미에서 나온 널 기억해 라는 캡슐인데요.
널 기억해.
바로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.
아,
미국 식품의약안전청이라는 데가 있어요.
네네.
에프디에이 많이 들어보셨잖아요.
어, 네.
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되는 원료가 있는데 그게 이 널 기억해 캡슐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
어, 네, 네.
이번에는 정관장 홍삼보감으로 자리를 옮겨보겠습니다. 백 퍼센트 계약 재배된 육 년근 홍삼으로 정성껏 만들었습니다.
홍삼을 못 드시는 분들도 누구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녕히 계세요.